복합관계사. 이 복합관계사는 두 가지가 있어. 여기 있는 것처럼 복합관계 대명사가 있고 여기 복합관계 부사가 있어. 이게 복합이란 뜻이 뭐냐면 관계 대명사에다가 ever를 복합시켰다. 그래서 복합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에 ever를 복합시켰다, 합쳤다. 그래서 복합관계 부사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은 이렇게 ever를 붙였다는 거, ever를 붙였다는 거랑 자, 관계 대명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명사절로 쓰일 때, 부사절로 쓰일 때 이렇게 그 뜻이 달라. 그리고 이렇게 어, 명사절일 때는 이렇게 바꾸고 부사절일 때는 이렇게 바꾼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아, 여기 있는 그 예문으로 한번 해볼게. 봐봐. 이게 명사절인지 부사절인지 어떻게 하냐면 봐봐. 여기 제인은 좋아한다고 목적어가 없지. 근데 이 목적어 자리에 얘가 있잖아. 그럼 얘는 목적어 대신 역할하는 거니까, 목적어 역할하는 거니까 명사절이 되는 거야. 근데 여기는 자, 여기에 완전한 절이 와. 완전한 절. 완전한 절이 오고 빠진 게 없어. 그러면 나머지 할 수 있는 거는 부사 역할밖에 없어. 그래서 얘는 부사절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떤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면 명사절인 거고 완전한 절과 나, 또 다른 절이 있다. 그럼 부사절인 거야. 이랬을 때 여기 있는 whatever를 얘로 바꿀 수 있다고. 이렇게 anything that으로 바꿀 수 있다. 그래서 얘 이 자리에 어, 다시 지우고 할게. 잘 봐. 그러니까 제인은 좋아한다. 어떤 것도 좋아한다. 엄마가 그녀를 위해서 요리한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anything that 또는 anything which로 바꿨을 수 있는 거야. 근데 여기는 나는 나의 골을 어, 성취할 거야. 그럼 얘는 무슨 일이 생기든지 상관없이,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바꾼다는 거야. 그지? 예문 하나 더 한번 해볼게. 자, whatever, 아니 whoever로 할게요, 이번에. Whoever comes first. 자, 하고서 will be 어, the winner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럼 잘 봐. 얘가 주어 역할을 했잖아. 그럼 얘는 anyone who 이렇게 바꿨을 수 있다는 거야. 그런데 그런데 똑같은 문장인데 아, 똑같은 이렇게 절인데 여기 콤마가 딱 나오고서 he or 아니 아니야 이러면 기분 나쁘지. 또 여자 뒤에 쓰면 the person 그 사람이 will be the winner. 똑같은 문장인데 차이는 여기 지금 완전한 절이 오고 얘가 어, 이, 이 문장에서 주어 목적 보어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럼 얘는 뭐야? 부사절이어서 얘를 뭐로 바꾸냐? No matter, no matter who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문장 내에서 명사 역할을 하냐 아니냐, 아니면 완전한 절이 있고 나머지 절이 있냐 이렇게 보고서 명사 역할을 하면 이렇게 바꾸고 부사 역할을 하면 no matter who, what, which로 하면 된다 이 얘기야. 그리고 자, whatever랑 which인데 얘 다음에 명사가 오는 경우가 있어. 그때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냥 음, 여기 봐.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안 나왔는데 요거를 요렇게 바꿔 쓸 수 있어. Any book which 뭐뭐 하는 책, 뭐뭐 하는 어떠한 책이라도 이렇게 되는 거고 요렇게 되면 쉬워. 왜? 완전한 절이니까 얘는 그냥 앞에 no matter만 붙이면 돼. No matter which. 자, 여기서 하는 얘기는 뭐냐? 여기 whatever 다음에 명사 왔고 whichever 다음에 명사가 오면 얘네는 대명사가 아니고 형용사다 얘기야. 형용사 역할하는 거다. 얘가 좀 헷갈리고 나머지 자, 복합 관계 부사는 봐봐. 잘 봐. 여기 완전한 절, 여기 완전한 절, 여기 완전한 절, 여기 완전한 절이야. 나머지는 다 그러니까 완전한 절 외에 있는 절은 부사절이란 말이야. 근데 이 부사절, 관계, 복합 관계 부사가 이끄는 부사절은 뜻이 이렇게 뭐뭐 하더라도, 그러니까 언제 뭐뭐 하더라도, 어디서 뭐뭐 하더라도, 아무리, 아무리 또는 어떠한 방법으로 뭐뭐 하더라도 이런 뜻이 있고 어느 뭐뭐 하는 때는 언제든지, 뭐뭐 하는 곳에선 어디서든지 이렇게 뜻이 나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예문을 보고 판단하면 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여기는 와라, 네가 원하는 때는 언제든지. 그래서 얘는 얘로 바꿔 쓸 수 있어. 얘. 헷갈리니까 지울게. 얘는 얘로 바꿔 쓸 수 있다. 왜? 네가 원하는 때는 언제든지니까. 근데 얘는 네가 언제 오더라도 너는 환영받을 거야. 그럼 얘는 얘로 바꿔 쓸 수 있지.
그지? 그 다음에 어, 그, 그 가수는 군중을 끌어들인다. 어디 가든지 또는 가는 곳은 어디서든지. 뭐 어, 요게 낫겠다. 가는 곳은 어디서든지. 요것도 될 것 같고, 그지? 그 다음에 however hard는 이렇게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아무리란 뜻이야. 아무리 노력해도. 그래서 얘로 바꿨을 수 있다. 이 얘기야. 그래서 얘가 어렵지, 얘랑 얘 두 개 하는 게 어렵지, 뭐 얘는 아주 뭐 많이 어렵지는 않다 이 얘기야. 음, 그래서 여기까지 설명 듣고 삼 과 끝.